구구박사 2단 시작! 2가 한 번 있다. 2 1은 2, 2가 두 번 있다. 2 2는 4, 2가 세 번 있다. 2 3은 6, 2가 네 번 있다. 2 4는 8, 2가 다섯 번 있다. 2 5는 10, 2가 여섯 번 있다. 2 6은 12, 2가 일곱 번 있다. 2 7은 14, 2가 여덟 번 있다. 2 8은 16, 2가 아홉 번 있다. 2 9는 18. 구구박사 3단 시작! 3이 한 번 있다. 3 2는 3, 3이 두 번 있다. 3 2는 6, 3이 세 번 있다. 3 4는 9, 3이 네 번 있다. 3 4는 12, 3이 다섯 번 있다. 3 5는 15, 3이 여섯 번 있다. 3 6은 18, 3이 일곱 번 있다. 3 7은 21, 3이 여덟 번 있다. 3 8은 24, 3이 아홉 번 있다. 3 9는 27. 구구박사 4단 시작! 4가 한 번 있다. 4 1은 4, 4가 두 번 있다. 4 2는 8, 4가 세 번 있다. 4 3은 12, 4가 네 번 있다. 4 4는 16, 4가 다섯 번 있다. 4 5는 20, 4가 여섯 번 있다. 4 6은 24, 4가 일곱 번 있다. 4 7은 28, 4가 여덟 번 있다. 4 8은 32, 4가 아홉 번 있다. 4 9는 36. 구구박사 5단 시작! 5가 한 번 있다. 5 1은 5, 5가 두 번 있다. 5 2는 10, 5가 세 번 있다. 5 3은 15, 5가 네 번 있다. 5 4는 20, 5가 다섯 번 있다. 5 5는 25, 5가 여섯 번 있다. 5 6은 30, 5가 일곱 번 있다. 5 7은 35, 5가 여덟 번 있다. 5 8은 40, 5가 아홉 번 있다. 5 9는 45. 구구박사 6단 시작! 6이 한 번 있다. 6 1은 6, 6이 두 번 있다. 6 2 12, 6이 세 번 있다. 6 3은 18, 6이 네 번 있다. 6 4는 24, 6이 다섯 번 있다. 6 5는 30, 6이 여섯 번 있다. 6 6은 36, 6이 일곱 번 있다. 6 7은 42, 6이 여덟 번 있다. 6 8은 48, 6이 아홉 번 있다. 6 9는 54.
구구박사 7단 시작! 7이 한 번 있다. 7 1은 7, 7이 두 번 있다. 7 2는 14, 7이 세 번 있다. 7 3은 21, 7이 네 번 있다. 7 4는 28, 7이 다섯 번 있다. 7 5는 35, 7이 여섯 번 있다. 7 6은 42, 7이 일곱 번 있다. 7 7은 49, 7이 여덟 번 있다. 7 8은 56, 7이 아홉 번 있다. 7 9는 63. 구구박사 8단 시작! 8이 한 번 있다. 8 1은 8, 8이 두 번 있다. 8 2는 16, 8이 세 번 있다. 8 3은 24, 8이 네 번 있다. 8 4는 32, 8이 다섯 번 있다. 8 5는 40, 8이 여섯 번 있다. 8 6은 48, 8이 일곱 번 있다. 8 7은 56, 8이 여덟 번 있다. 8 8은 64, 8이 아홉 번 있다. 8 9는 72. 구구박사 9단 시작! 9가 한 번 있다. 9 1은 9, 9가 두 번 있다. 9 2는 18, 9가 세 번 있다. 9 3은 27, 9가 네 번 있다. 9 3은 36, 9가 다섯 번 있다. 9 5는 45, 9가 여섯 번 있다. 9 6은 54, 9가 일곱 번 있다. 9 7은 63, 9가 여덟 번 있다. 9 8은 71, 9가 아홉 번 있다. 9 9는 81.